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 세 번째, 하나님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에게 의지하는 백성입니다. 본문 22절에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이라고 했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가 주신 명령을 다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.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에게 의지하고, 그럴 때 의지하다라고 하는 이 다바크라는 히브리어 동사는 들러붙다, 엉겨붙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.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우리에게 들리고 있습니다. 애완동물 같은 것들이 주인이 올 때 얼마나 들러붙고 엉겨붙습니까? 아기들이 부모가 들어올 때에 그 부모를 보고 얼마나 반겨 맞으며 들러붙고 엉겨붙습니까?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친밀히 하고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께 들러붙고 엉겨붙는 그런 태도와 모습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강함과 번성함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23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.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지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라고 했습니다. 발바닥으로 밟는다는 것은 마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그 땅을, 자기의 땅을 둘러보는 것 같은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땅으로서 남쪽으로는 광야, 또 북쪽으로는 레바논, 동쪽으로는 유브라데강, 그리고 서쪽으로는 서해, 곧 지중해를 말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모세 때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을 말하는 것이죠. 솔로몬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 가신 것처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명확하고 분명하고 확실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은 감히 그 주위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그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당할 수 없다고 두려워하면서 물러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25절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랑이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의 동력입니다. 어느 여성이 자기의 사랑하는 자로부터 편지를 받았는데 그 편지를 한두 번 읽은 것이 아니라 5번을 읽습니다.
그렇게 편지를 읽은 이유는 그 편지의 내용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또 그 편지의 마음을 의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편지를 읽을 때 마음에 위로가 되어지고 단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편지가 너무 좋은 그런 마음으로 그 편지를 계속해서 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을 고백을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건 단지 지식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하여 그 사랑하시는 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 뜻과 그 기쁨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그 말씀을 읽는다고 하는 이러한 태도를 가지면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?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의 삶이 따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